<목소리> 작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48 카운트 포워드 인터미디어 라인 댄스 입니다. 오른발부터 시작 1 동작 오른발 스카프 사이드 터치 니인 아웃스위블 4브레이트킥폴허드스 오른발 스텝 왼쪽 이벤트 컴퓨트 1, 2, 3, 4, 5, 6, 7, 8 이동자 오른쪽 파인 힐 체크 로스 사이드 밴드힐 체크 로스 4분의 턴백 4분의 턴 사이드 크로스 셔플 1, 2, 3, 4, 5, 6, 7, 8. 1, 2, 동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사이드라 리커버 비하인드 왼쪽 사이의라포커 포드 1 2시야 포드 오른발 왼발 라 리커버 5,4,3 카운트 1,2,3,4,5,6 왼발 킥두개더 오른발 왼발 뒤로 록 어나이드 사발 삼턴 체중 오른발 높해요 아홉 시 방향 왼발 스텝 어드 오른발 킥왼 오른발 뒤로 왼발 크로스 터치 다 가운데 가 보겠습니다 원엔 세븐 세 오동작 왼발 8 8록 스텝 오른쪽 8분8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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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사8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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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 h r 마지막 육통자 싱크 페이트드포드 스텝이 앞으로 나가요 오른발 스텝 왼발 together. 오른발 로 스텝 왼발 together. 다시 오른발 로 스텝 투게더 왼발 다시 오른발 스텝 투게더 뒤로 오른발 약간 뒤로 해서 힐 재개 힐재두개더 다시 왼발 대각선에서 힐재두개 카운트 들어도 하겠습니다 N 1 n 2 N 3 n 4 n 5 N 6앤7 n 8한번더해보도 할게요 육동작 다시 한 번. 오른발, 1 n d n e n 5 e e a e e i 동작 육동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포드 스케줄 5 동작 one, two, and t h r 육동자가앤1앤2앤3앤4앤5앤6앤7앤8 전체 카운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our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our, seven eight. One, two and 너무 no 리스타트에요. 아주 신나는 작품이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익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